구월 십사일 어, 반사필름 깔라고 합니다. 뭐 그동안 일소 피해 우려로 어, 계속 삼십 도가 넘어가서 한낮에는 반사필름 안 깔았습니다. 엊그저께까지 잎소지 완료하고, 저는 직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잎소지를 많이 안 씁니다. 어, 이번 당도를 생산하는 공장으로 잎소지는 좀 적게 하는 편입니다. 이제 색깔이 또 제법 나기 시작하고, 이제 올 추석이 워낙 빨라서 어, 지금 더 늦게 깔아도 안 될 것 같아서 어, 그냥 일소 피해 조금만 우려돼도 어, 지금 깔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일소 피해 꿀팁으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반사필름도 중요합니다. 꼭 반사필름을 저는 재활용합니다. 작년에 사용하고 부사해서 좀 나은 놈 접어뒀다가 어, 흙놈을 사용합니다. 이거 새거 깔으면은 한낮에 일소 피해 하부권 엄청나게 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지저분한 거 깔으면 일소 피해는 확실히 적습니다. 깔은 좀 덜 날지 모르지만 전 직거래 위주라서 어, 깔보다는 맛이 중요해서 어, 크게 깔은 신경 덜 씁니다. 이제 색이 조금씩 돌기 시작했습니다. 이쪽은 감나무가 큰 놈들이 몇 윗집이 바로 위에 있어 가지고 워낙 큰 놈들이 몇 나무 있어서 이쪽은 깔이 안 납니다. 항상 이건 추석 이후나 이쪽은 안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오후에 비 예보가 잡혀 있어서 어, 땅 또 비 많이 오면은 다시 빗물 많이 들어가면은 또 질소질이 올라와 또 깔이 안 나기 때문에 오늘 반사필름 피부가요 어, 빗물 침투를 예방하려고 합니다. 갖고 바닥 다 갈쿠로 긁어내고 풀 뽑아내고, 어, 두 나무를 뭐 홍로가 아니라 부사로 잘못 심어놨습니다. 헷갈려 갖고 여기 두 나무를 초기에 심을 때, 이놈은 나무 한번 죽다 살아난 나무, 어, 이 년간 수확 포기하고 싹 따나, 따내고 좀 관리했더니 나무가 살아났습니다. 이쪽으로는 상부 쪽이 없습니다. 새들이 다 처먹어 갖고 다 떨어졌습니다. 다 따내고, 엊그저께 잎소지 하면서 따내고.
이 밭에는 홍로가 삼십오 주, 아리수 칠십, 삼십오 주, 부사 백육십 주 심어져 있습니다. 또 이건 저쪽에 홍로 칠십 주, 그건 수확 끝나고 이제 엊그저께까지 수확 끝나고 이제 홍로는 이건 다음 주부터 빠르면은 그래서 십칠 일 날 추석이기 때문에 십삼, 십사 이틀간 최대한 출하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거에 맞춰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꼭 반사필름을 어, 한번 재활용 그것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십시오. 확실히 일소 피해 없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일소 피해 때문에 가랑잎은 색깔 돌고 나서부터 따기 시작하고 도장지 제거 한 이틀 꼭 간격을 띄고 나서 그 다음부터 잎소주합니다. 한 번에 도장지 따고 잎 따고 다 하면은 어, 잎소 피해를 심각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일소, 어, 거의 이쪽은 일소 피해가 없습니다. 저희가는 일소 피해는 어, 매년 거의 피해를 안 봅니다. 그 요령이 잎을 늦게 따고 두 가지, 잎을 늦게 따고 꼭 색이 돌고 나서, 아니면 진짜 장기 예보가 최소 삼십 도 미만으로 떨어지고 기온차가 좀 있어야 색깔은 납니다. 밤기온이 이십이 도에서 이십 도 사이 떨어지면 깔은 알아서 납니다. 너무 급하게만 안 따면은 좀, 어, 게으른 사람이 한마디로 일소 피해는 적게 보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반사필름 꼭 저는 한번 사용한 거 재활용합니다. 홍로만큼은. 그 두 가지만 지켜주면 일소 피해는 거의 안 봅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